요즘 이런 순간 없으셨나요? 마트에서 장 보고 돌아올 때 손에 힘이 빠져서 봉지가 툭 떨어지고, 아침에 세수하려고 고개 숙였는데 갑자기 어지러워서 벽을 짚고 서 있던 경험, 밤에 자다가 손끝이 찌릿하고 손가락이 굳은 듯 펴지지 않아 깜짝 놀라신 적 있을 겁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말하죠. 나이 드니 그런 거지 뭐. 그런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조사에 따르면 이런 증상 느끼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이미 혈관이 좁아지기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문제는 본인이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혈관은 절대 하루아침에 막히지 않습니다. 십 년, 이십 년 동안 기름때처럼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딱 막히는 거죠. 우리가 잘 먹고 잘 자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사이에 겹겹이 혈관이 좁아지고 있다가 어느 날 꽉 막혀서 피가 돌지 않을 때 잘 들고 있던 봉지를 떨어뜨리고 평소 말 잘하던 분이 갑자기 단어가 잘 안 나오고 발음이 흐려집니다. 이때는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이정훈 박사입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보며 가장 안타까웠던 건 이 신호를 다들 노화로 착각했다는 사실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대한심장학회 보고서를 보면 육십 대 이상 열 명 중 일곱 명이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십오 년에서 이십 년 더 많다고 합니다. 육십오 세인데 혈관은 벌써 팔십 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 몸이 힘들 수밖에 없죠. 제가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보면서 확신한 게 하나 있어요. 혈관은 생각보다 빨리 회복됩니다. 약보다 먼저 식탁을 바꾸면 피가 다시 맑아지기 시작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귀리, 들깨, 그리고 검정콩, 이 세 가지는 의료계에서도 혈관 회복 삼 대 곡물이라고 부릅니다. 비싼 영양제나 보조제보다 훨씬 강력하고 부작용도 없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오늘 저녁 식탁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세 끼 중 한 끼만 바꿔도 삼 주 뒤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께 이 정보가 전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혈관이 막힌다는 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우리 몸속 혈관은 원래 고무줄처럼 부드럽고 탄력이 있어야 합니다. 피가 쭉쭉 잘 흐를 수 있도록 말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고 기름진 음식을 오래 먹고 움직임이 적어지면 혈관 안쪽 벽에 기름 찌꺼기가 달라붙기 시작해요. 의학 용어로는 플라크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수도관에 때가 끼는 것과 똑같습니다. 처음엔 아주 얇게 붙어요. 그래서 아무 증상이 없죠. 하지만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그 때가 점점 두꺼워지면서 혈관이 좁아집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피가 제대로 못 지나가요. 그러면 뇌나 심장에 산소가 부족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나타나는 증상이 뭘까요? 손발이 차갑고 저립니다. 머리가 무겁고 어지럽죠. 자꾸 깜빡깜빡하고 이름이 생각 안 나고 방금 뭐 하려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합니다. 이게 다 혈관이 보내는 신호예요. 나 지금 막히고 있어. 도와줘 라고 외치는 거죠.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십오 년 동안 오만 명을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혈관이 오십 퍼센트 이상 막힌 사람은 정상인보다 뇌경색 위험이 여덟 배, 심근경색 위험이 여섯 배 높았어요. 더 무서운 건 본인은 증상을 못 느낀다는 겁니다. 조용히 천천히 진행되거든요. 그럼 이미 막힌 혈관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병원 가서 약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혈관 안을 청소하는 음식을 매일 먹는 거예요. 혈관은 우리가 먹는 걸로 만들어지거든요. 나쁜 걸 먹으면 막히고 좋은 걸 먹으면 다시 뚫립니다. 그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귀리, 들깨, 검정콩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떻게 혈관을 살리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귀리 들어보셨죠? 요즘 건강식품으로 많이 알려진 곡물인데 사실 서양에서는 수백 년 전부터 먹어온 음식입니다. 귀리에는 특별한 성분이 하나 들어있어요. 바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입니다. 이게 뭐냐면 물에 녹는 섬유질이에요. 귀리를 물에 불리면은 끈적끈적해지잖아요. 그게 바로 베타글루칸 때문이에요. 이 베타글루칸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액 속을 돌아다니면서 나쁜 콜레스테롤, 그러니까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딱 붙잡아요. 마치 자석처럼 찰싹 달라붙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쉽게 말해서 귀리는 혈관 속 청소기예요. 미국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원에서 이십오 년간 추적 연구를 했습니다. 매일 귀리를 한 공기씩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십오 퍼센트 낮았어요. 그리고 혈관 내벽이 이십 퍼센트 이상 부드러워졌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예요. 또 하나, 귀리에는 비타민 E와 아베난트라마이드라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요. 이 성분들이 혈관벽의 염증을 줄여주고 상처난 혈관을 회복시켜줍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육십팔 세 이영희 씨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백사십이었어요. 약을 먹어야 하는 수치였죠. 그런데 아침마다 흰쌀밥 대신 귀리밥 한 공기씩 드셨어요. 삼 개월 뒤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이 이백으로 떨어졌습니다. 약 없이요? 그럼 귀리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제일 좋은 방법은 밥에 섞어 먹는 거예요. 쌀 반 공기에 귀리 반 공기 이렇게 섞어서 지으면 됩니다. 처음엔 식감이 낯설 수 있어요. 쌀보다 좀 질기거든요. 그럴 땐 귀리를 미리 삼십 분 정도 불려두면 부드러워져요. 귀리죽도 좋습니다. 귀리 한 줌에 물 두 컵 넣고 약한 불에서 이십 분 정도 끓이면 돼요. 여기에 호두나 잣 몇 알 넣으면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 시중에 파는 오트밀 음료나 시리얼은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건 효과가 없습니다. 반드시 통귀리나 압착귀리로 직접 조리해서 드세요. 귀리 하루 한 공기면 충분합니다. 혈관이 맑아지는 첫 번째 단추를 끼우는 거예요.
기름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시죠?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기름 무서워하세요. 혈관에 안 좋다고요. 그런데 들깨는 달라요. 이건 혈관을 살리는 기름입니다. 들깨 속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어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인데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은 혈관벽의 염증을 싹 가라앉혀줍니다. 혈관이 딱딱하게 굳는 걸 막아주는 거죠. 또 하나, 오메가삼는 혈액을 묽게 만들어줘요. 피가 끈적끈적하면 혈관에 잘 달라붙잖아요. 그걸 방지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들깨는 혈관을 미끄럽게 만드는 윤활유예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오메가삼 섭취를 강력히 권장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은 하루 이부터 삼 그램 이상 섭취하라고 하는데 들기름 한 스푼이면 그 양을 충족할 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 세 김철수 씨는 고혈압 약을 십 년 넘게 드셨어요. 혈압이 백오십부터 백육십을 왔다 갔다 했죠. 그런데 매일 아침 밥에 들기름 한 스푼씩 뿌려 드셨어요. 그것만 바꿨는데 석 달 뒤 혈압이 백삼십 대로 떨어졌습니다. 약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어요. 또 다른 효과도 있어요. 뭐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 말초 혈관까지 피가 잘 도는 거예요. 겨울에 손발이 꽁꽁 얼어서 고생하셨던 분들 들기름 드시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들깨는 먹는 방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로 가열하면 안 돼요. 들기름을 볶거나 끓이면 오메가삼가 다 파괴됩니다. 그냥 생으로 먹어야 해요. 밥에 뿌리거나 샐러드에 뿌리거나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 넣으면 됩니다. 들깨가루도 좋아요. 국이나 찌개 끓일 때 마지막에 한 스푼 넣으면 고소하고 맛있어요. 단 불 끄고 나서 넣으세요. 열에 오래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하루 권장량은 들기름 기준으로 한 스푼, 들깨가루는 두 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요. 들깨, 혈관을 보호하는 두 번째 열쇠입니다. 검정콩 서리태라고도 부르죠. 옛날 어르신들이 검은 음식이 몸에 좋다고 하셨는데 정말 맞는 말이에요. 검정콩의 검은 껍질, 여기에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에요. 블루베리나 포도에도 들어있는 그 성분 맞아요. 그런데 검정콩의 안토시아닌은 그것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안토시아닌은 뭘 하는 걸까요? 혈관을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속에서 끊임없이 생기는 독소예요. 이게 혈관벽을 공격하면은 혈관이 딱딱해지고 탄력을 잃어요. 안토시아닌이 그걸 막아주는 거죠. 또 하나, 검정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게 신기한 게 여성 호르몬과 구조가 비슷해요. 나이 들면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혈관도 약해지는데 이소플라본이 그걸 보완해줍니다. 남자분들도 똑같이 효과 있으니 걱정 마세요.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검정콩의 효과를 실험했어요. 육십 세 이상 백이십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매일 검정콩 이십오 그램을 먹게 하고 다른 그룹은 안 먹게 했어요.
삼 개월 뒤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검정콩을 먹은 그룹은 혈관 탄력도가 평균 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혈압도 평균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낮아졌어요. 안 먹은 그룹은 변화가 거의 없었고요. 실제 사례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사 세 박정자 씨는 손발 저림이 심하셨어요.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셨죠. 혈압도 높았고요. 박정자 씨는 매일 아침 검정콩 미숫가루 한 잔씩 드시기 시작했어요. 물에 타서 쭉 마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삼 주 만에 손발이 따뜻해지기 시작했고 한 달 반 뒤엔 다리 쥐가 거의 안 났답니다. 혈압도 십 정도 떨어졌고요. 검정콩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제일 간단한 건 검정콩 미숫가루예요. 검정콩을 볶아서 갈아 놓은 건데 물이나 우유에 타서 하루 한 잔 드시면 됩니다. 고소하고 맛있어요. 검정콩밥도 좋아요. 쌀에 검정콩 한 줌 넣고 지으면 되는데 검정콩은 좀 단단하니까 미리 두세 시간 불려두는 게 좋아요. 검정콩 조림도 괜찮습니다. 간장에 졸인 검정콩 반찬으로 먹으면 되는데 설탕은 적게 넣으세요. 설탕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혈관에 안 좋거든요. 하루 권장량은 이십오 그램, 그러니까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은 가스가 차거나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요. 갈수, 검정콩, 혈관의 탄력을 되찾아주는 세 번째 열쇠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그래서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하는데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복잡하지 않아요. 하루 세 끼 중에 한 끼만, 딱 한 끼만 바꾸시면 됩니다. 아침, 귀리밥 한 공기에 들기름 한 스푼 뿌려서 드세요. 반찬은 평소처럼 드시면 돼요. 김치찌개든 된장국이든 상관없어요. 점심, 평소처럼 드시되 국이나 찌개에 들깨가루 두 스푼 넣으세요. 불 끄고 나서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녁 밥 한 공기 덜 드시고 대신 검정콩 미숫가루 한 잔 드세요. 배고프지 않고 속도 편해요. 이게 전부예요. 이렇게 세 끼를 바꾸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아침 한 끼만 바꿔도 괜찮아요. 귀리밥에 들기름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한 달 뒤엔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어요. 귀리는 쌀보다 좀 질기고 들기름은 참기름이랑 맛이 다르고 검정콩 미숫가루는 좀 텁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일주일만 먹어보세요. 금방 익숙해집니다. 오히려 그 맛이 좋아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몸이 먼저 반응한다는 거예요. 피가 맑아지면 손끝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져요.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밤에 다리에 쥐도 덜 나요. 이런 변화가 느껴지면 마시고 뭐고 계속 먹게 돼요. 저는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하면서 확신했어요. 약보다 식탁이 먼저다. 약은 증상을 억누르는 거지만 음식은 원인을 고치는 거거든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보세요. 귀리밥, 들기름, 검정콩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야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칠십사 세 박정자님은 십 년 넘게 고혈압 약을 드셨어요. 혈압이 백오십부터 백육십 사이를 왔다 갔다 했고 콜레스테롤도 높았죠. 손발 저림이 심해서 밤에 자다가 깨는 일이 잦았고 다리에 쥐가 나서 고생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워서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 하셨죠. 기억력도 많이 떨어져서 방금 뭐 하려고 했는지 자꾸 잊어버리셨고요. 병원에서는 약을 늘리자고 했어요. 그런데 박정자님은 약을 더 먹기 싫었대요. 약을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이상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권해드렸어요. 일단 세 달만 식사를 바꿔보세요. 귀리밥, 들기름, 검정콩 이 세 가지만 챙겨 드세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밥 좀 바꿔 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하셨어요. 그래도 해볼까 하고 시작하셨습니다. 아침엔 귀리밥 한 공기에 들기름 한 스푼 뿌려 드시고, 점심엔 국에 들깨가루 넣어 드시고, 저녁엔 검정콩 미숫가루 한 잔 드셨어요. 첫 일주일은 별 변화가 없었대요. 그런데 이 주차부터 손끝이 좀 따뜻해지는 게 느껴졌답니다. 삼 주차는 밤에 다리 쥐가 확 줄었고요. 한 달 반쯤 지났을 때 혈압을 재봤더니 백사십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석 달 뒤엔 백삼십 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대요. 뭐 하셨어요? 하고 물어보셨답니다. 혈액검사 결과도 좋아졌어요. 콜레스테롤이 이백사십에서 이백으로 떨어졌고 중성지방도 정상 범위로 들어왔어요. 무엇보다 박정자님이 제일 좋아하신 건 이거예요. 이제 머리가 맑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 가볍고 하루 종일 정신이 또렷해요. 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워하시면서 계속 이렇게 유지하세요 라고 하셨대요. 박정자님의 이 한마디가 저한테는 어떤 논문보다 설득력 있었어요. 선생님, 진작 이렇게 먹을 걸 그랬어요. 약보다 밥이 더 중요하네요. 맞아요. 약보다 밥이 먼저입니다. 모든 음식이 다 그렇듯 체질에 따라 조금씩 조절이 필요해요. 들깨는 기름 성분이 많아요. 그래서 위가 약하거나 담낭에 문제가 있으신 분은 처음부터 많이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럴 땐 하루 반 스푼부터 시작하세요. 익숙해지면 조금씩 늘리면 됩니다. 또 혈액 응고 억제제, 그러니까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오메가쓰리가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함께 먹으면 과할 수 있거든요. 귀리는 섬유질이 많아요. 그래서 평소에 가스가 자주 차거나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은 처음엔 반 공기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배에 가스가 차고 불편할 수 있어요. 몸이 익숙해지면 천천히 양을 늘리면 됩니다. 또 귀리는 글루텐은 없지만 가공 과정에서 밀과 섞일 수 있어요. 글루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글루텐 프리 표시가 있는 제품을 고르세요.
검정콩도 섬유질과 단백질이 많아서 소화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해야 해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하니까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검정콩을 먹으면 가스가 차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땐 검정콩을 물에 열두 시간 이상 충분히 불린 다음 그 물은 버리고 새 물로 삶으세요. 그러면 가스를 유발하는 성분이 많이 줄어들어요. 이 세 가지 음식은 약이 아니라 음식이에요. 그래서 효과가 천천히 나타나요. 일주일 먹고 별로 안 좋네 하고 그만두시면 안 돼요. 최소한 삼 주에서 한 달은 꾸준히 드셔야 몸이 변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미 약을 드시는 분들은 절대 임의로 약을 끊으면 안 됩니다. 음식으로 좋아지면 의사와 상담해서 천천히 약을 줄이는 거예요. 혼자 판단해서 약을 끊으면 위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습관의 재설계입니다. 일주일 먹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 평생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래야 혈관이 계속 건강하게 유지돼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세요. 나이 들면 혈관도 늙는 게 당연하지 않나 하고요. 아닙니다. 혈관은 생각보다 똑똑해요. 좋은 걸 주면 바로 반응합니다. 귀리로 청소하고 들깨로 보호하고 검정콩으로 복구하면은 칠십 대라도 혈관은 오십 대처럼 회복될 수 있어요. 실제로 그런 분들을 수없이 봤어요. 혈관이 좋아지면 뭐가 달라질까요? 먼저 손발이 따뜻해져요. 겨울에 꽁꽁 얼던 손끝, 발끝이 훈훈해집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니까요. 머리가 맑아져요. 뇌 산소와 영양이 잘 전달되니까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올라가요. 방금 뭐 하려고 했는지 깜빡하는 일이 줄어들어요. 피로가 덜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쳐요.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할까 하던 게 사라져요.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요. 혈관이 깨끗해지니까 심장이 편하게 일하거든요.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한 것도 줄어들어요. 밤에 다리 쥐가 안 나요. 말초 혈관까지 피가 잘 돌아서 근육이 편안해져요. 무엇보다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건강검진 받으면 의사 선생님이 놀라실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좋아지셨어요? 하고요. 그때 자랑스럽게 말씀하세요. 제가 밥을 바꿨어요. 혈관은 우리 몸 전체를 연결하는 생명줄이에요. 이게 막히면 아무리 다른 게 건강해도 소용없어요. 반대로 혈관만 깨끗하면 팔십 세, 구십 세까지도 건강하게 사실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혈관 나이입니다. 그리고 혈관 나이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결정돼요. 오늘 저녁 식탁부터 시작해보세요. 소금 한 스푼 대신 들기름 한 스푼을 더해보세요. 하얀 쌀밥 대신 귀리밥 반 공기만 올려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한 달 뒤, 석 달 뒤, 일 년 뒤에 당신 혈관을 완전히 바꿀 거예요. 기억하세요. 약보다 강한 건 식탁입니다. 병원보다 중요한 건 부엌이에요. 건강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오늘 저녁 밥상 위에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바로 지금이요.
혈관이 맑아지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손끝이 따뜻해지고 뭐 머리가 맑아지고 하루하루가 가벼워져요. 그 변화를 여러분도 꼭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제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세요.